블랙핑크, 빌보드 K팝 최고 경신. 안무 영상 만뷰 종합 이. 걸그룹 블랙핑크의 첫 정규 앨범 선공개 타이틀 How You Like That 인기 돌풍이 계속되고 있다. 지난 육 일 현지 시간 미국 빌보드는 How You Like That이 이번 주 핫 백 차트에 삼십삼 위로 첫 진입할 예정이라고 밝혔으며 또한 빌보드 World Digital Song Sales 차트 일 위, 미국 Digital Song Sales 차트 이 위 소식도 전했다. 이 모두 K-pop 걸그룹 최고 순위다. 블랙핑크는 이로써 이번 삼십삼 위로 통산 두 번째 빌보드 핫 백 차트 톱 사십 위 진입이라는 성과를 냈으며 핫백 차트 이는 통산 다섯 번째다. 앞서 블랙핑크는 레이디 가가와 협업한 Sour Candy로 빌보드 핫 백 차트 삼십삼 위에 이름을 올리며 역대 K-pop 걸그룹 핫 백 차트 최고 순위를 경신한 바 있다. How You Like That은 발매 직후 국내 주요 음원 사이트 일 위는 물론 아이튠즈 전세계 예순네 개국 일 위, 스포티파이 글로벌 톱 오십 차트 이 위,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 이십 위 첫 진입 등의 기록을 세우며 글로벌한 영향력을 과시하고 있는 중이다. 특히 How You Like That 뮤직비디오도 발매 첫날 팔천육백삼십만 뷰를 이끌어내며 공개 스물네 시간 내 유튜브 동영상 최다 조회수 등 다섯 개 부문 기네스 월드 레코드에 등극하는 쾌거도 이룩했다. 이 뮤직비디오는 공개된 지 서른두 시간 만에 일억 뷰, 칠 일 만에 역 뷰를 돌파하며 억대 뷰 세계 최단 신기록을 다시 세웠다. 세부 지표에서도 How You Like That의 빌보드 차트에서의 존재감은 대단했다. How You Like That은 이번 주 빌보드 차트 Top Selling Song 이 위에 올랐다. 이뿐만 아니라 이 곡은 같은 일자 빌보드 World Digital Song Sales 차트 일 위에 진입하는 쾌거도 이룩했다. 이 차트에서 블랙핑크는 붐바야, 불장난, 마지막처럼, 뚜두뚜두, Kill This Love로도 일 위를 차지한 바 있다. 통산 여섯 번째 이 차트 일 위를 달성한 셈이다. 블랙핑크는 앞선 삼 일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 이십 위로 첫 진입하며 K-pop 걸그룹 단일곡 최초 순위를 자체 경신한 데 이어 육 일 발표된 영국 최대 라디오 차트 빅탑 사십 십일 위에 이름을 올리며 대중적인 인기 실체를 확인했다. 또한 중국 최대 음원 사이트 큐큐 차트에서는 삼관왕을 기록한 데 이어 큐큐 글로벌 뮤직비디오 차트에서 일 위를 십이 일째 굳건히 지키고 있다. 국내 주요 음원 차트 역시 마찬가지. How You Like That은 멜론, 지니, 네이버, 벅스 등에서 일간 주간 차트 일 위를 휩쓸며 perfect all kill을 달성했다. 한편 칠 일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지난 육 일 오전 아홉 시 공개된 How You Like That 안무 영상은 스물네 시간 만에 유튜브 조회수 천구백만 회에 육박했다. 이어 이날 오전 열한 시경 이천만 뷰를 돌파, 뮤직비디오가 아닌 안무 영상으로서는 매우 이례적으로 빠른 조회수 증가 속도를 나타내고 있다.
How You Like That 안무 영상은 글로벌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영상 속 블랙핑크 멤버들은 핑크 배경의 스튜디오에서 블랙 의상을 맞춰 입고 파워풀한 안무를 완벽히 소화해냈다. 멤버들은 강렬한 눈빛과 여유 넘치는 제스처로 블랙핑크만의 swag를 뽐내며 보는 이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공식 뮤직비디오의 끝없는 상승세도 놀랍지만 국내 그룹 단일 채널 최다인 사천육십만 명의 구독자를 확보한 블랙핑크는 안무 영상까지 억대 뷰 행진을 펴고 있다. 블랙핑크의 총 십구 편 유튜브 억대뷰 영상 중 뚜두뚜두, 붐바야, 휘파람, 마지막처럼, 불장난, Forever Young, 솔로, Jennie 솔로곡, Don't Know What to Do, Kill This Love 등 구 편이 안무 영상이다.